안녕하십니까, 박병욱입니다. 오늘 한국경제 에, 이십이 일입니다. 오늘 금요일이고요. 이응준이란 분이네요. 시인 소설가인데 이분이 가난한 경제적 자유주의자의 고백, 이제 소제목으로는 시장경제의 온, 온갖 혜택 누리면서 자본주의 악마하는 게 악마한 자 마냥, 자유시장경제 근간, 자유민주주의 실제 삶과 정치의식 괴리는 오류, 경제교육으로 부보장 못하지만 진정한 자유주의자는 가능. 이런 이제 그 구분을 해가지고 적어놨는데, 조금 바로 저도 한번 읽어보면서는 아, 좀 어렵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다시 한번 읽어보면서 아, 정말로 그 굉장한 관찰력을 갖고 현 그 지금 뭐 여러 가지 사항을, 사회적 사항을 갖다가 관찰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지난 삼월 일일 금요일자 한국경제신문에 신문에는 국민경제 이열액 오십 점대, 경제교육 이대로는 안 된다라는 사설이 실렸다. 기본 경제 지식도 없이 사회생활을 하는 국민이 절반을 넘는다 등의 걱정들과 학교의 경제교육 커리큘럼 강화와 경제지도교사 양성에 더하여 인공지능을 이용한 경제교육까지도 적극 강구해야 한다는 주장이 담겨 있었다. 좋은 얘기다. 다만 그 사설을 물끄러미 내려다보는 나는 심경이 좀 복잡했다. 요즘처럼 남녀노소가 돈과 돈에 관한 모든 것들에 몰두해 영악한 시절이 있었나 싶은 내 느낌은 대체 뭐지 싶었다. 하긴 모를 일이다. 현실은 다양한 사실들의 총합이며 진실은 현실에 대한 요약처럼 고지식하지 않을 수도 있는 거니까. 심지어 진실은 혼란 그 자체인 경우도 많다. 경제교육을 받으면 경제적으로 성공하거나 말거나 그 전에 그 경제교육이 진짜 경제교육인지는 무엇으로 증명되는 걸까? 이런 의문을 푸는 까닭은 자유시장 경제를 이용하여 부를 충분히 혹은 넘치게 축적해 누리고 사는 부류들 중에 자유시장 경제를 자본주의라고 부르며 악마하는 화이트 칼라들과 고소득 귀족노조 노동자들이 당장 내 주변에 이 사회 전반에 엄청 많기 때문이다. 강남 좌파들이라고 뭐 그전 이렇게도 부르는 경우도 있죠. 심지어 부유한 지식인들 가운데 자신을 사회주의자라고 소개하는 이인들도 적잖다. 그러는 그들을 보면, 보고 있노라면 레닌처럼 혁명을 일으켜 다 뺏어버리고 싶은 마음이 불쑥 드는 것은 나야말로 재테크는커녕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살며 앞날도 별로 달라질 가망이 없는 엉고지 막노동꾼이기 때문이다.
예, 재밌는 표현을 썼어요. 레닌처럼 혁명을 일으켜. 만약에 이제 뭐 정치인들이나 권력을 갖고 있는 사람이 이런 말 어디 대기업 뭐 사-, 회장이라든가 이런 분이 이렇게 썼으면 조금 이제 그러겠죠. 근데 자신에 대한 표현처럼, 음, 가난한 경제주의자의 고백이기 때문에, 예, 한편으로는 저도 웃음도 나오고 한편으로는 일면 또 공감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레닌처럼 혁명을 일으켜 다 뺏어버리고 싶은 마음이 불쑥. 그러니까 이 사람들한테, 그러니까 자유시장 경제 이걸 다 이제 이걸 이용해갖고 충분하게 누리고 있으면서도 뭐 이걸 갖다가 비판한다든가 또 본인을 갖다 사회주의자라고 소개한다든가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그런 느낌이 든다는 얘기죠. 내 소원이 진짜 사회주의자 한번 구경해 보는 거였는데 진짜로 사회주의자는 어떤 사람들일까요? 이제 그건 뭐 이론적으로 설명을 가능하겠지만 가짜 사회주의자들 설치는 것 좀 안 보고 사는 걸로 바뀐 지 오래다. 어렵다는 얘기죠. 진짜 사회주의자 또 그거에 구현되기도 어렵고, 경제교육을 한들 그것이 자유시장 경제 실현의 근간이 되는 자유민주주의를 지지하는 정치적 입장을 담보하지 못한 채 도리어 경제와 정치에 대해 이중적이고 분열적인 태도를 양산하거나 방치한다면 그런 경제교육은 정신병동으로 보내야 맞다. 자유시장 경제에 대해 적반하장과 배은망덕을 일삼는 주둥이 공산주의자들이 왜 이리 많은 걸까? 이 질문이 그 어떤 경제교육보다 우선돼야 하는 이유는 인간에 대한 진실과 세상에 대한 지식은 하나로 연결돼야 됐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이론적으로 지식적으로는 본인이 안다고 생각하고, 심지어 또 이런 사람들이 대학에서 강의하는 사람도 있었고, 예전에는 이런 사람들이 국가의 정책 실상을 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소득주 성장 막 이런 참 엉터리 같은 얘기들을 하고 그랬었죠. 음, 내가 인문학도로서 경제 공부를 하는 것은 경제에 대해 많이 떠들어대기 위해서가 아니라 인문학적으로 개소리를 <laughs> 하기 않기 위해서다 이렇게 썼는데, 이제 하여간 인문학적으로 틀린 엉뚱한 소리를 하기 싫어서 그래도 기본적으로 경제 공부를 좀 하고 있다는 얘기 같아요. 인문사회 과학이라는 말 자체가 결국은 거짓을 못 벗어나는 과장이다. 인문사회 연구를 정확하게 하자는 신념과 다짐의 차원일 뿐, 과학을 제외한 모든 것들은 거시적으로는 문화이거나 그 일종이고 과학은 과학밖에는 없다.
어느 특정 분야의 훌륭한 전문가든지 세상에 대해 뭔가 얘기를 할 때 가만히 들어보면 십중팔구는 사이비 신학 같은 사회주의적 교주나 교인 노릇을 하고 있기 마련이다. 심지어 경제학자라는 자들까지 그렇다. 아까 제가 잠깐 언급했던 뭐 경제학자 출신들, 또 그 사람들 대학에서 강의를 하고 그랬었는데 우리나라의 현실에 맞지 않는 어떤 경제 정책을 갖다 펼치고 그랬었죠. 책임을 안 지죠. 그 전에 저도 하도 화가 나가지고 우리나라에서 어떤 정책을 펼치는 사람들 중에서 뭐 하위 공직자들이야 뭐 본인들 뜻이 그대로 구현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정무직 이상, 뭐 장관직 이상 어떤 뭐 이런 그 자리에 있을 때는 그 정책에 대해서 어느 정도 책임을 져야 된다. 특히나 경제정책에 대해서 참 조심스럽게 주장하고 그걸 실행에 옮겨야죠. 물론 나 역시 삼팔육이라는 세대의 일부분으로서 습관성 좌익지사였고 지금처럼 여러 관점에서 정리가 된 것은 십여 년이 안 되었다. 이제 나이가 들어가니까 아마 이제 이 시인, 이 이응준 씨도 아마 생각의 변화가 있었겠죠. 어, 나는 내 무지함으로 세상에 폐를 끼치긴 싫었다. 나는 이선자인가? 그렇다. 나 역시 현실의 이선자이며 실존적으로는 죄인이다. 면피하려는 것이 아니다. 역행을 할 바엔 차라리 알고 하지 모르면서 하고 싶진 않았고 그게 심해서 이학적이라는 비난도 듣는 처지다. 하지만 이게 낫지 후회는 없다. 모든 인간은 다 거기서 거기다. 그런데 이 멋대가리 없는 말이 자유주의 철학에 빛나는 핵심이다. 나는 인간에 대한 오만의 아류이자 역사적 재앙의 원인인 이선보다는 개인과 이기심의 역설적 도덕성과 직업정신을 믿는다. 민주주의는 자유민주주의뿐이고 자유민주주의와 자, 시, 자유시장 경제는 서로에게서만 정상 작동한다. 스스로를 자유주의자라고 칭하는 사람들 중에서 조차 경제적 자유주의자는 드물고 이게 우리 사회 내로남불의 뿌리다. 경제교육으로 누구나 부자가 될 수 있는 건 아니다. 하지만 진정한 자유주의자로서의 한 인생을 살 수는 있다. 바닷물을 다 마셔봐야 바닷물이 짜다고 인정하는 어리석인 존재가 인간이다. 그러지 않는 게 자유주의자다. 참 멋있는 얘기고 굉장히 깊은 얘기인데 이게 참 느낌이 오면서 그 언제 제가 이제 그 우리 교회에서 발간하는 그 이제 그 뭐 개간지를 합니까? 한 삼 개월에만 하면 하나씩 발간하는 것 같은데 거기에 이제 어느 그 여성 집사가 페르소나에 대해서 얘기를 한 걸 읽어봤어요.
그래서 아, 참 어떻게 보면 그 이제 교회에서 어, 자기, 자기 보이는 그 활동, 그 모습으로 사람들을 나를 볼 텐데, 내가 일상생활에서 생각하는 어떤 여러 가지 이제 뭐 그게 저 깊은 얘기는 제가 할 수는 없- 없겠죠. 뭐 그런 게 그런 것하고 본인이 이제 교회 와서 하루 이제 뭐 이렇게 봉사하고 뭐 하고 하는 과정에서 보이는 그것하고는 좀 가면을 쓰고 있는 것처럼 느껴졌을 수도 있어요. 내가 그, 그분의 아주 깊은 심정의 어떤 아주 진실한 그 내면을 다 살펴볼 수는 없지만은, 아, 약간의 뭐 그런 이제 스스로 생각하는 본인의 모습과 교회에서 활동하는 모습의 괴리감이 좀 있다고 이제 느꼈던 것 같아요. 그러나 그분이 그렇게 써놓은 것 보고 그 진실함에 저는 굉장히 감동을 하고, 아, 좀 이렇게 달리 보이는, 그리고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현재는 또 그럴, 그럴지라도 나중에 에, 그 괴리감을 좁히기 위해서 본인을 좀 더 이렇게 닫고 그 다음에 자신을 갖다 변화시키고 좋은 쪽으로 이렇게 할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있는 거죠. 그것, 그런 것도 느끼지 못하고 그게 다른 사람들이 그 모습으로만 보여, 보기를 바라고 본인은 또 다른 생활에서는 이면적인 그 생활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아무런 느낌이 없다. 그럼 변화가 없겠죠. 그래서 굉장히 저는 기대도 하고 가능성을 갖다가 생각하고 아마 이제 사십 대 중반쯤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아, 그런 음, 나이에 이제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뭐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면은 이렇게 좀 뭐 이렇게 그런 전체적으로 조금 좋은 쪽으로 변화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그 이응준 시인이고 소설가신 이분이 겉으로 표현하기는 어려운 자기 내면적인 어떤 그 내면을 갖다가 이렇게 솔직하게 표현하면서 지금 가면 쓴 사회를 갖다 좀 질타하는 이런 멋있는 글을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제대로 표현했는지는 모르겠는데 굉장히 감사한 생각이 듭니다. 이런 글을 한번 읽음으로 인해서 저를 그 거울에 저도 비춰보고 저의 그 가면적인 삶, 그 다음에 이중적인 생각, 이런 거 갖다 조금 정리하면서 조금 좋은 쪽으로 저도 한 걸음 나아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에, 감사하고 고맙습니다.